자, 처음에는 그냥 추상적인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구체화시키지 말고. 과학적 지식, 과학 지식이요. Substantial, 부사 모르면 어떻게 해석하면 된다고요? 그냥 매우, 상당히라는 뜻이거든요. 매우죠. 아주 확장돼 가면서 지금 어느 때보다 더 과학 지식이 더 많이 확장되고 있잖아요. 점점 더, 그렇죠. 연구도 많아지고 있고. 자, 그래서 우리가 접근하는 거예요. 지식에 대한 접근, 지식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어떻게 여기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접근이 뭐예요? 아마 바뀌었을지도 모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바뀌었냐? 우리 초기에는 어떻게 믿었어요? 순진무구하게 좀 나태하게 그냥 단순히 믿었다는 거예요. 뭐를요? Undeniable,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을 믿어버렸단 말이야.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이라. 과학은 그냥 그런 거야 라고 하고 그냥 무조건 어떻게 했다? 믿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괜찮나요? 좋아요. 그 믿음이 have given, 아이고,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할 거예요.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하겠지만 여러분들은 여기 이렇게 보여야 됩니다. give way to라고. Give way to. 이거는 숙어인데요. 알아두세요. 당연히 앞에 주어가 있고 뒤에는 명사가 나옵니다. to부정사 아니고 전치사예요. 자, 주어가 명사에 굴복하다. 첫 번째. 굴복하다. 이렇게 졌다는 거예요. 주어가 명사한테 뒤에 목적어한테 졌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졌으니까 어떻게 되냐? 주어가 명사로 대체되다라는 뜻이에요. 바뀌다라는 뜻이죠. 거의 세대교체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괜찮나요? 그러니까 agriculture society하고 give way to industrial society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농업사회에서 산업사회로 변경되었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자, 그러니까 단순한 믿음에서 뭐가 된 거예요? 맥락화가 된 거예요. 맥락화. Contextualization. 맥락화라는 건 뭐예요? 상황과 좀 더 추가되는 정보에 따라서 우리의 결정이나 믿음 따위가 좀 바뀔 수 있는 거죠. 맞죠? 예전에는 뭐예요? 무조건 그렇게 믿었다고. 굉장히 보수적으로. 그냥 그렇다라고 하면 믿었단 말이야. 응? 응. 괜찮죠? 예시가 마땅히 안 떠오르네, 지금은. 일단은 그 다음 이거 보면서 예시가 떠오르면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만 동물들.
괜찮나요? 그리고 컴마잖아요. 그러니까 앞문장을 그대로 받는 겁니다. 여기는 지금 전체 시제가 현재 완료니까 which is 정도로 갈게요, 그냥.
그리고 이 앞문장 전체는 극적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표현되고 있다. 뭐로요? End 종말이라고. Grand narrative. 거대 서사의 종말이라고. 이런 거를 따지실 필요는 없는데 거대 서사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하나의 큰 담론이 있었고 이 담론을 위배되는 거는 과학이 아니라는 믿음이 있었어. 그래서 이 담론을 그냥 믿어야 되는 거야. 의심도 하지 않고 반박도 하지 않고 그 안에서. 괜찮나요? 근데 이게 이제 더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점점 더. 그리고 상황과 맥락에 따라서 변경되는 거죠. 과학적 지식이라고 하는 거. 예를 들면 선생님이 그냥 이거는 굉장히 미시적 관점이니까 한번 들어봐요. 한 20, 30년 전만 해도 의사 병이 있어서 의사를 찾아가요. 거의 그럼 의사와 환자의 관계 거의 아버지 자식 관계예요. 시키는 대로예요. 그냥 믿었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 이거는 진실이라고 믿었어. 근데 지금 한번 생각해봐요. 지금도 그렇게 크게 변함은 없지만 가가지고 의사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세요 라고 안 해요. 의사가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이런 식으로 하면 완치 확률이 한 90 몇 퍼센트 되고요. 연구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거기서 선택하는 거고 딴지를 걸 수 있어요. 요즘에 이 약은 많이 안 쓴다던데 이런 부작용 때문에 선생님은 왜 쓰세요? 이렇게도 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무조건 믿는 것이 아니라 약간 맥락에 따라서 의존하게 되는 걸로 과학 지식이 변경되고 있다는 거예요. 괜찮죠? 괜찮나요? 오케이. 여러분들도 실제로 그걸 느끼나요? 그러고 그렇다면 다행이고 좋아요. 자, 그 다음. 자, 이러한 점은 앞문장이죠. 즉 무조건적인 믿음에서 맥락화로 간다는 거야. 과학 지식이요. 지식에 대해서. 이거는 어디에서 명백해지냐면 이 지점에서 명백해진다는 거예요. 변화하는 접근법이요. 이제 접근 자체를 다르게 본다는 거예요. 변화하는 접근법이에요. 접근법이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뭐로? 전문 지식에 대한 어떤 전문 지식, 누군가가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질문할 때 그 사람이 말하면 아, 맞아 맞아가 아니라 우린 이렇게 따져요. 선생님께서 그 결론에 도달하신 거는 어떤 근거가 있기 때문이죠? 연구 많이 하셨을 때 그 근거 많이 가지고 있으시겠네. 한번 봅시다. 이렇게 된다고. 뭔 말인지 이해되죠? 좋아요. 무조건적으로지 않습니다. 어디에서 어디로 하니까는 여기서 이제 from 보이죠? From A to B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완전한 신뢰요. 즉 전문가의 기술을 완전히 신뢰하는 거예요. 그런 완전한 신뢰에서 이제 어디로 간다는 거예요? Reserved, 비축해둬요. 따로 떼어놔요. 제한돼요. 제한된 신뢰로 부분적으로만 신뢰한다는 거예요. 괜찮죠? 부분적으로는 신뢰를 해요. 여기로 간다는 거예요.
괜찮죠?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고 요거를 설명하는 거예요, 또. 이 부분적인 신뢰요. 즉, 제한된 신뢰요. 보류된 신뢰라는 거죠. 신뢰를 약간 밀어놓는 거예요. 완전 신뢰를 안 하고. 전문가라고 해도. 괜찮아요? 이런 것이 위치시킨단 말이에요. 자, place A하고 뒤에 전명구 나오면 on 나오죠. 항상 열어요. place는 A를 B로 보내는 거예요. 판단에 대한 높은 부담이 이제 생기죠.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예전에는 그냥 믿었으면 그게 거짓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판단할 필요는 없죠. 예를 들면 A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A 다시라고 얘기했어. 그 우리가 요거를 믿었어. 근데 이게 아니래. 그러면 누구 탓만 하면 돼? 이 새끼가 거짓말했네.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런데 우리가 이 믿고 있는 동안에 많은 손해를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안 믿어요. 그럼 요게 맞냐 틀리냐를 판단해야 되잖아. 판단의 부담이 생기죠. 그 부담이 어디로 간다는 거예요? 그 부담이 개인이나 사회로 전가된다는 거예요. 사회가 해결하거나 아니면 개인이 알아서 그걸 지어야 돼. 그 부담을. 예를 들면 네가 누군가의 말을 믿지 못하면은, 믿지 못해요. 예를 들면 믿지 못하면은 판단을 해야 돼. 그 부담 누가 느껴요? 네가 그대로 느끼는 거죠. 괜찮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러한 주요한 변화, 어떤 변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완전한 신뢰에서 이제 의심을 한다는 거예요. 괜찮죠? 여기까지. 맥락을 보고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이 변화가 뭐냐? 과학에서 뭐로 바뀌는 변화라 그래요, 이거를? 연구로 바뀐다라고 하는 거예요. 과학은 완전한 신뢰였고, 그렇죠? 연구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맥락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
이것도 from A to B예요.
네. 좋습니다. From A to B. 이건 단순해서 선생님 일부러 설명 안 해. 네. 여기서 여기로 변하는 거. 그러니까 과거의 과학이라고 하는 건 완전히 신뢰했던 거고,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냥 지식이 고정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의 지식이라는 건 어떻게? 연구를 통해서 나오고요. 이 연구라는 거는 뭐예요? 연구라는 거는 완전한 신뢰를 하기는 좀 그렇죠. 왜냐하면 연구 대상이 달라지면 결과도 달라질 수 있으니까. 괜찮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것은 아까는 이 점에서 명백해지고 이러한 주요한 변화는 이제 확인됩니다 라고 하는 거죠. 어디에서 확인되냐? 이제 오늘날의 과학 지식이 생산되는 데서 확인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날의 지식이라는 게 어떻게 생성되냐. 넘어갈까요? 굉장히 자유로워요. 왜냐하면 연구에서 어쨌든 지식이 나오니까. 하지만 그 지식을 이제 우리가 완전히 신뢰하지 않고 뭐 한다는 거예요? 결국에 맥락을 통해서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변화에 따라서 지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100% full trust를 하지 않으니까는 less final, 덜 마지막이라는 거야. 덜 끝이 덜 난다는 거야. 마무리를 덜 한다는 거죠. 즉, 덜 확정적이라는 거야. 괜찮죠? 그리고 더 개방되어져 있다. 두 개는 같은 말이죠. 확정이 안 됐으니까 개방적이죠. 변경 가능하다는 거야. 유연하다는 거라고도 볼 수 있겠죠. 변화하기에 그렇게 됩니다. 그럼 요거는 핵심적으로 뭐냐면 지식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지식 생산이 어떻게 변화했고 생산이 어떻게 변화했고 그리고 지식이라는 거를 바라보는 관점이 어떻게 변화했느냐로 이제 따져야 될 거예요. 요 지문은. 자, 그 다음 이제 과학이라고 하는 거는 이전 시대죠. 그죠? 이전 시대의 과학. 그쵸? 그러니까 지금은 연구라 그랬죠. 이렇게 변화했다는 거예요. 어쨌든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뭐하고 관련되어져 있냐면 이런 것과 관련되어져 있어요. 확실성, 냉철함, 뭐, aloof, 요거 같은 건데? 냉철함 이런 건데? 객관성, 이거 객관성도 약간 냉철함 이런 거잖아요. 그죠? 거리감이 있다는 거죠. 필수성?
필연성.
필연성, 그렇지. 필수적으로 일어나는 거. 필연성. 요런 거, 이게 왜 이런 게 붙어 있지라고 해석할 필요 없어요. 이런 것들이 과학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특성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반드시 믿을 수밖에 없는 이런 거였어요. But 그러나 연구라고 하는 거는 어때요? 대조적으로 어때요? 불확실하고 좀 개방되어져 있죠? 이번 연구 결과가 이렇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연구 결과가 이렇기 때문에 이걸 믿으세요가 아니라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이번 연구 결과는 이렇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니까. 괜찮나요? 오케이. Emerge. was에다 걸려 있죠. 그죠? 얘는 보어 1, 보어 2, emerged는 수동태 개념으로 보어 3 이렇게 보면 돼요. 어디에 몰두하고 있습니까? Immerse는 사실 뭔가 물속에 담그다 이 말이야. 푹 담그다. 그러니까 어디에 몰두, 수동으로 썼으면은 주어가 몰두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괜찮나요? 많은 lowly problem, 이 시덥지 않은 문제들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죠? 돈이나 instrument, 뭐 기기, 노하우, 방법, 연구 방법 이런 것들. 돈 문제, 연구를 할 때 들어가는 돈 문제도 좀 시끄럽고, 그죠? 어떤 연구 장비를 쓸 건지 그렇게 instrument 장비 정도 나오죠. 연구 장비.
수단.
수단 정도로 나오나요? 오케이, 수단. 그리고 노하우 등등의 문제를 겪기도 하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실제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사회과학 연구잖아요. 사람의 요즘에 인문학 관련되어 있는 연구를 되게 많이 진행하죠. 과학보다는. 실제로 우리가 생명과학 요쪽은 이제 국가적 단계에서 지원이 들어가니까 하는 거고, 요즘은 사람과 사람과의 사이에 이제 갈등이 되게 많이 일어나고 4차 산업혁명 해가지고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해야 되고 하니까 어디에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가고 뭘 욕망하는가 이런 걸 연구를 많이 하죠. 그러면은 대상을 이렇게 찝을 거 아니에요. 범위를 정해가지고 연구를 조사를 해서 그 연구 결과가 나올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렇죠. 그러면 그게 진짜 과학 지식이 되는 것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러한 과학 지식은 완전히 신뢰할 게 아니라 이런 대상을 통해서 이런 연구를 하니까 이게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다르게 하면은 바뀔 수 있잖아요. 과거의 과학적 방식과는 다른 거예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어때요? 좀 열려있고 불확실하죠. 근데 이 연구는 무슨 돈으로 할 거예요? 돈이 있어야 연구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돈이 적으면은 되게 허접해지겠죠. 괜찮아요? 오케이. 수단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 연구를 참 오랫동안 하고 이런 연구를 많이 해왔어. 그 방법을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은 좀 더 쉽게 수월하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한 자료를 데이터를 끌어낼 거 아니에요. 그런 문제들도 이제 들어가 있는 것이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과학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과학이라는 것에서 연구로 넘어갔고, 그에 따라서 우리가 이 지식을 바라보는 접근 방법도 완전한 믿음에서 뭐로 넘어간 거예요? 약간 맥락화로 넘어간 것이다 정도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괜찮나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저 2번 문장에 있는 맥락화 별표 한 개 쳐주시고요. 괜찮나요? 그리고 6번 문장 별표 한번 쳐주세요. 결국 하고 싶은 말, 오늘날의 지식은 덜 확정적이고, 요거죠? 덜 확정적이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더 개방적이다 라고 하는 거를 말하고 싶은 것이다. 됐나요? 오케이. 그나마 요거는 조금 이해하기가 쉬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얘기를 하는데, 네덜란드 사람들은 이 여행담을 통해서 자기의 정체성을 찾아가요. 확립하고 그런 이야기입니다. 볼게요. 자, 초기에 우리 현대 독자들은 뭘 읽는, 여행 때 어카운트 하면 뭐 계좌도 있고 근거도 있고 뭐 이야기도 있고 이렇습니다. 여행 이야기를 읽는 현대 독자들은 were likely to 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Be interested in. 선생님이 이렇게 구조 표시는 하겠지만 여러분들 눈에는 요게 한 덩어리로 보여야 되죠? Be interested in 이렇게. 그죠? 어디에 관심이 있다.
Description, 묘사, 설명, 이야기, 이것도 이야기입니다. 어떤 설명에 관심이 있습니다. 뭐 어떤 설명요? 우리 여행 이야기하면은 그렇죠. 뭐 하늘 표류기처럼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 혹은 장소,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이 사람이 돌아와서 이 표류기 내가 표류했던 걸 봤을 때 이 먼 곳에 이런 동양인들이 이렇단 말이야? 하면서 읽으면서 되게 즐거워하잖아요. 그런 거에 당연히 관심이 있을 가능성이 있겠죠. 아, 동괄호 닫으세요. 그러나 travel literature, 여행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has historically 역사적으로 serve to 하면 to 부정사 하는데 도움이 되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to 부정사 하는데 도움을 줬어요. promote 촉진시키는데 national, religious and cultural identities 국가적 정체성, 종교적 정체성, 문화적 정체성. 괜찮나요? 좋아요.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게 뭐냐면 네덜란드의 국가적 정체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얘는 빼도 되죠? 맞죠? 사실은 그렇죠. 그 빈칸 요렇게만 내도 되죠. 요게 주제니까 지금 두 번째 문장이. 응? 그렇게도 문제 낼 수 있다. 요 부분이 빈칸의 어떤 핵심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 확인해 주시고 요걸로 이제 이야기를 진행할 거니까 국가적 정체성을 촉진시켜 주는데 도움이 되다. 역할을 하다. 아, 여행문학이 그렇구나 라고 보시고 이제 넘어가시면 돼요. 사이먼 샤마라는 사람이 언급했어요. 암시했어요. 혹은 제안했어요. 목적어라고요. 투쟁이네요. 노력이에요. 통제, 바다를 통제하려고 하는 노력. 바다를 다루려고 하는 노력. 바다를 이겨내려고 하는 노력. 뭐 등등등등. 그것은 중요하대요. 중요한 측면이래요. 뭐예요? Emerging Dutch. 부상하는, 나타나는 네덜란드인들의 정체성. 아, 이렇게 보니까 예시를 들 수 있겠구나. 우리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체성, 이순신 보면서 역시 우리나라 이 뭔가 지켜내는 거, 외세의 침입에도 끄떡없는 뭐 이런 불굴의 정신, 이런 걸로 정체성을 삼기도 하죠. 광화문에 가보면 이순신 장군 동상이 있잖아요. 그런 걸 상징하고 있죠. 이렇게 우리 정체성을 확립하기도 해요. 사실 그렇죠? 좋아요. 근데 네덜란드인은 어떤 느낌이에요? 바다를 헤쳐나가는 뭐 이런 느낌이에요. 아, 이래야 네덜란드인이지. 뭐 이런 느낌이 있나 봐요. 괜찮죠? 그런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 어떤 정체성이냐면 PP죠. 여러분들 win하면 무조건 이기다 이렇게 보지 말고요. 목적어를 이기는 게 아니라 목적어는 경쟁이나 시합이 있죠. 시합에서 이기고 여기 상 같은 게 있어요. 상 같은 게 목적으로. 그럼 상을 타다 얻다죠. 그러면 identity는 획득하게 된 거예요. 그게 얻게 된 identity 정체성이에요. 뭘 통해서 얻게 돼요? Transformative. 변화를 촉진시키는 뭘 통해서? Ordeals 하면은 고난 같은 거요. 오케이? 즉 요거는 빼버리면 고난을 통해서 얻게 된 그 정체성이에요. 바다를 극복해야 되는 거야. 네덜란드인들은 바다에 접해 있으니까 그 여기서 어업을 하든 전쟁을 하든 뭐 외세가 들어오든 뭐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다룰 줄 알아야 돼. 이런 고난을 통해서 이 얻게 된 바로 정체성이라는 거지. 그걸 보시면 됩니다. 괜찮나요? 이야기들이요. 고난 정도로 보시고. 요거는 해석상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이 부분은. 신경 쓰지 말 것. 즉 네덜란드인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즉 사람을 성장시킬 수 있는 아무것도 아닌 것에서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네덜란드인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그 고난을 통해 얻게 된 바로 그 정체성, 이런 말이란 거예요. 괜찮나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거예요. 너무 함축된 표현인 거예요, 이게. 버리시면 되고, 이야기들, 뭐 이야기들, 설명하고 있는 이야기들. Dutchman을 설명하고 있대요. 즉 네덜란드인을 설명하고 있는데 그 네덜란드인은 뭐 하고 있냐면 요 단어에서 온 거거든요. persevere. 이거 자동사입니다. 그냥 keep 같은 거에 계속해 나가는 거. 근데 약간 인내하면서 계속해 나가다는 뜻이 이제 첨가된 거예요. 꿋꿋이 뭔가를 해나가는 느낌이에요. 그 현재 분사니까 여기 수식해주고 있죠. 그죠? 꿋꿋이 뭔가 해나가는 네덜란드인. 바다로 나가는, 바다라는 장애물, 이거를 겪으면서 이거를 꿋꿋이 이겨내면서 나가는. In the face of, 뭐하고 맞서? Tremendous difficulties, 그 어려운, 엄청난 고난을, 어려움에 맞서 꿋꿋이 이겨나가는 그런 네덜란드 사람을 묘사하는 이야기들은 이렇게 되겠죠.
당연히 네덜란드인에게 뭔가 끌어오는 뭔가를 주겠죠. 그죠? Something, 뭔가를 줬단 말이에요. 비슷한 뭐와 비슷한 걸 줘요? Heroic epic. 영웅 서사시와 비슷한 무언가를 주는 거예요. 괜찮나요? 오케이. 그리고 그 영웅 서사시는 어때요? 형성했죠. 핵심적인 부분을, 본질을 형성해요. 뭐에 대한 본질? Of what it meant. 아이씨. 뭐 이렇게 길어? What it meant to be Dutch. 자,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무엇이 의미하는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본질. What it meant. 괜찮죠? 그 무엇인가가 뭐냐? To be Dutch. 네덜란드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인가? 무엇을 의미하는가? 에 대한 본질을 형성했다는 거예요. 바다로 가서 어떤 사람이 바다의 고난과 역경을 헤쳐서 다시 돌아와. 이걸 보면서 와, 멋있다. 네덜란드의 사람들은 저렇게 되어야지. 네덜란드인들은 저런 거지. 라고 하는 거를 형성한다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진짜요? 너무 나간 것 같은데. 이해돼요? 오케이, 좋습니다. 언제요? 17세기예요. 괜찮죠? 여기까지? What까지 제가 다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이게 가짜 주어입니다. 얘는 일단. 그리고 meant가 서술어고요. 의미하는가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주어잖아요. 그렇죠? 진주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what이 여기서 목적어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삼형식으로 일단 완전은 하죠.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근데 그것은 진짜 주어. 네덜란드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죠. 해석 그렇게 되죠, 지금. 에 대한 본질을 형성했어. 뭐가? 바다에 나가서 이 어려움을 겪어나가는 이야기. 네덜란드인의. 어떤 네덜란드인의. 그죠? 그 약간 영웅화가 되죠. 그죠? 그 네덜란드는 이런 거지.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은 그렇게 제시되는 여행문학에서 이렇게 제시되는 여행문학에서 제시되는 이야기와 같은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네덜란드인들은 자기 자신을 표현해요. 그들을 표현합니다. 어떻게 하면서? 어떤 신화, 어떤 영웅 서사시적, 일종의 영웅 서사시를 만들어내면서 그들 자신을 표현한다는 거예요. 네덜란드인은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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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 되게 멋지지. 뭐 이렇게.
그리고 이것은 흰색으로 가야 되겠죠? 그리고 이러한 점은 바로 신화라는 거예요. 어떠한 의미에서? 대중적인 개념, 대중적인 어떤 믿음이라는 측면에서 누구나 다 그렇게 믿어. 사람 혹은 사물요. 그런데 그게 약간 좀 과장되긴 하겠죠, 그죠? 과장되고 그리고 이상화되게 만들어요. 사실을. 실제로 이제 바다에 나가서 많이 깨지고 했겠지만 나와가지고 뭐 이런 것도 쓰여져 있을 거 아니에요. 바다 뭐 거대 문어를 만났는데 그걸 또 어떻게 잡았고 뭐 이런 얘기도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과장된다는 거죠. 이상화되기도 하고요. 어쨌든 그러한 어떤 사람이나 환경, 사물에 대해서 대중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있어, 그냥. 그러한 측면에서 어떤 신화적 개념에 가까워. 뭐라기보다는 오히려 완전히 허구의 이야기라기보다는 약간 신화적인 개념으로 그냥 사람들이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러한 점에서 그냥 신화 같은 거야. 우리의 단군 신화처럼. 괜찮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네덜란드인의 정체성을 확립시킨 것이 바로 여행문학이라는 거, travel literature라는 거야. 그 점이 핵심인 거예요. 그거를 설명하려고 그 근거를 이렇게 내놓은 겁니다. 괜찮나요? 오케이? 여기서 그럼 정리를 해보면 요거는 이제 여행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전 세계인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가 아니라 여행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네덜란드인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 어떤 역할을 하는가만 보는 거예요. 물론 이 여행문학이라는 것도 네덜란드 산 여행문학이겠죠. 그렇죠? 여행문학. 정복하는, 지배하는 모습. 물론 여기 노력과 시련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 시련을 극복해 나간다는 거죠. 이게 약간 영웅 서사시적으로 비춘다는 거죠. 약간 우리도 이순신 장군이 영웅처럼 이제 되잖아요. 영웅 서사시적으로 이렇게 표현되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어떤 의미라고요? 신화적 의미를 지닌다.
구라는 아니다.